이분 또 머리 안 감고 지금 모자 쓰고 온 거야. 아, 나 진짜 그러지 말자 진짜. 월미도까지 오는데. 아, 거기다 거지 추리닝은 뭐야 이것도. 아, 나 진짜. 아, 이러고 다니지 마요 좀. 누구랑 탔어요? 이렇게 두 분이서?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다섯 명이서? 더 밑에 더 일행이 있어요? 아, 더 있어. 몇 명? 한 명 남자? 남자? 이렇게 짝지어서 다 만난 거야? 아, 그건 아니고? 여자친구, 남자친구 아니고? 커플 아니고? 그래도 뭐 휴대폰 잃어버린 대신에 뭐 남자를 얻었으면 됐지 뭐 옆에. 아, 처음 시작이니까 한번 한번 만나지. 저기요, 우리 치마 그 남성분 알아? 에? 이게 큰일 날라고 방송사고 날라. 옆에 남성분 알아요? 모르는 사이인데 그렇게 들이댄 거야? 진짜 나빠. 이리 와 그냥. 근데 우리 여기 학생 아니에요? 담요? 학생이죠. 옆에 계신 분 남성분 성인이죠. 어떡하려 그래? 야, 저 오빠 그 경찰서 갈 뻔했어 너 때문에. 가만히 있다 무슨 죄야 이게. 혹시 혼자 타셨어요? 아, 혼자 그 옆에 커플인 것 같은데 굳이 거기를 쳐다보고 계셔야 될까? 아니, 아니죠? 그렇다고 왼쪽을 봐도 안 돼요. 네, 그럼 어디를 봐야겠어요? 하늘을 보세요. 아니, 하늘을 보세요. <laughs> 아, 커플 맞죠? 커플. 그래. 아이, 남성분이 자리를 잘못 앉으셨네. 하필 그 미성년자랑 커플 사이에 앉았어. 아, 나 진짜. 아, 야. 그거 만지는 거 아니? 야, 딱 봐도 지금 그 오빠 지금 건들면 안 돼. 너 큰일 나. 진짜 큰일 나. 너 집 가는 길 조심해야 돼 그냥. 자, 처음 시작이니까 우리 한번 한번 만나드리고요. 우리 여기 여성분도 있으니까 어디서 조신하게 타는 것 같긴 하는데 <laughs> 조금 있으면 뭔가 또 나올 것 같기도 한데. 어이야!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완전 360도 회전 아니야? 야, 니 빛. 야, 그걸 왜 들고 타서 누굴 찔러 죽이려고? 야, 아니야, 그거 들고 타지 마. 너, 다시 어디가? 어디가? 옳지? 너 뭐하니? 너가 새야? 아, 나 진짜 얘 뭐하니? 어쭈, 자연스럽다. <laughs> 어디가? 야, 무슨 현대무 얘 또 왜 모르는? 야, 우리 오빠 건들지 마라. 아니, 미성년자들이 이거 성인들을 다 건드리네, 건드려. 야, 오빠 오늘 인기 많다 그냥. 야, 이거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그 뭘 또, 야, 겨드랑이에다 그걸 집어넣으면 애 손에서 겨드랑이 냄새 날 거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, 겨드랑이. 얘 벌써 지금 아니, 옷을 왜 잡아뜯어요, 오빠? <laughs> 아니, 옷 늘어나요. 이 큰일 나요. 오빠도 경찰서 같이 가는 거야, 그대로. <laughs> 자, 처음 시작이니까 우리 한번 한번 만나드리면서 여기 여성분들도 계시니까 얘네들도 아까부터 있었던 것 같은데 아직도 집에 안 가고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걸까? 자, 처음 시작. 이 남자들도 하셔서 여기 남자 세 분이 일행이에요. 아, 이렇게 둘이 일행. 그럼 여기는 아, 이렇게 둘이 일행이고. 아, 좀 보고 배워요. 좀 여자 좀 데리고 다녀. 이 남자들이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. <laughs> 아, 진짜 이러지 말자. 아, 남자끼리. 진짜 그러지 마. 아니, 누구는 여자 데리고 다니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. 아, 여자를 데리고 왔으면 그렇지, 잡아줘야지. 얘 또 뭐야? 얘, 야야야, 그 바지 뜯는 거 아니야? 바지 뜯는 거 아니야? 이게 이것들이 전부 다 친구 바지를 다 뜯어. 야야야야, 그거 아니라고. 그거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나한테 이상한 거 보여주지 마. 그런 거 아니야, 알았지? 자, 처음 시작이니까 여기 계신 언니들도 한번 만나주면서, 아, 니들 때문에 언니들 안 보인다, 안 보여. 우리 언니들도 만나줘야 되는데 언니들이 안 보인단 말이야. 아, 여기 또 왜, 우리 여기 여성분들까지 이렇게 누가 있는지 한번 하고 만나드렸고요. 어디가 엄마? 뭐야, 그 남자가 마음에 들었어? 같이 온 남자 네 자리가 어딘데? <laughs> 어? 이게 여자를 덮쳐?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디가 어디. 그러게 좀 잘 좀 챙겨. 와, 그래. 아니, 처음부터 이렇게 잡아주지 그랬어. 이게 어떡하려고 그래. 야, 이래야지 옆에 있는 남자들이 보고 이제 다음부터 여자를 데리고 오겠다 싶은 거야. 그래. 얘 또 왜 남자가 힘이 없어 그냥 옆에. 여기 또 왜 여자, 야야, 배 보름달. 큰일 날라고. 나 그런 거 보여주지 마. 아, 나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. 자, 뒤를 꽉 잡으세요. 조금 더 강도를 높여볼까요? 나온 바퀴는 두 바퀴. 아, 또 오빠 또 한번 보여줘야지. V. <laughs> 아, 한 번 더. V. 아니, 옆에 오빠 옆에 봐봐, 옆에 봐봐. 얘 이상해졌어, 얘 이상해졌어. 얘 또 올라가려고 자살하려고 얘 또 뭐 하는 거야 이거. 자, 조금씩만 더 갈게요. 여기 언니 네 분도 계시니까. 언니 네 분이서 오신 거예요 여기는? 네 분이서? 아니, 그 뭘 또 다리를 집어넣고 있어. 그거 빼요, 빼요. 이상해 자세가. 냅둬요. 그러다가 쑥 내려오면 그 다리 사이에 끼어가지고 아플 거 아니야. 냅둬 그냥. 아, 나 진짜 이 언니들도 지금 장난 아니야. 이게 냅둬요. 여자끼리 못 자는데 이거. 아니, 이거 왜 이거 꺾기를 하고 있어 여기서. 아니, 발은 또 왜 들고 있는 건데 이거. 아, 이게 무슨 씨름도 아니고 여기 무슨 씨름판이 얘를 왜 들어 올려 이게. <laughs> 이것도 왜 들어 올리고 있는 건데 이거 뭐 하자는 건데 이게. 아, 나 진짜 이러지 마. 아니, 좀 그냥 냅둬요. 여자들끼리 그냥 그러지 말고 그냥 잘 탈 것 같은데. 아니, 그냥 냅둬요. 힘들게. 아, 나 진짜. 아, 나 미치겠어 진짜. 언니들까지 그러지 마. 나 가뜩이나 애들 때문에 지금 심란하단 말이야. 심란하단 말이야. 아니, 뭔데 손이 어디로 가. 손의 위치가 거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그거 잡는 거 아니야. <laughs> 아, 나 뭐야 이거 기타야? 아, 기타 치는 거야? 띵디리 딩디리 엄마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 언니 또 어떡할 거야 내가 언니. 아니, 그 얼굴 또 어디다 집어넣어. 아니, 냅둬. 예, 머리카락을 왜 잡아뜯고 있어. 그냥 냅둬요. 아, 나 진짜 이 언니들 진짜 못 말리겠네 그냥. 아니, 아, 나 진짜 정신 좀 차려봐요.
나 진짜 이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. 아니 그래도 애들만 했으면 했지 이 언니들까지 그러면 나 진짜 미쳐버려 그냥. 어디가. 아 진짜 이거 뭐 하자는 건지도 모르겠고 이거 그냥. 빨리 들어가요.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. 아 나 그래도 같은, 아 얘 또 왜 나왔어? 아, 나 한 명 들어가면 한 명 나오고 한 명 들어가면 한 명 나오고 안 돼. 잠시만, 우리 남성분들 학생이에요? 성인이에요? 성인이에요? 성인? 성인이에요. 빨리 나와, 빨리 나와. 그 성인이래, 성인이래. 학생 아니래. 빨리. <laughs> 엄마. 진짜. 한 번 더. <laughs> 진짜. 그걸로 빨리 얼굴 가려, 얼굴 가려. 아무도 모를 거 아니야. 빨리 얼굴 뒤집었어 그냥. 아, 진짜. 니들은 왜 또 다리 잡고 있어? 냅둬. 야, 그 오빠들 심란하다고. 가뜩이나 미성년자라서 심란하다고. 아까운 여학생이 미성년자라 심란하단 말이야 지금. 자, 아니야 아니야. 그 오빠들 성인이래, 성인이래. 건들지 마. 그거 아니야 아니야. 빨리 나와 나와 나와. 오빠들 표정 점점 진지해지고 있어. 빨리 나와. 그거 아니야. 이것들이 그냥 아주 그냥 험해. 예. <laughs> 아 진짜 내가 미쳐버리겠다. 한 명 나오면 한 명 들어오고 한 명 들어가면 한 명 또 나오고. 얘네는 또 뭐 친구끼리 겨드랑이를 잡고 있어. 그냥 냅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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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냅둬. 언니들 자리 없대. 빨리. 야, 너 바지 엉덩이 꼈어 그냥. <laughs> 아 이거 옆에 남자를 챙기고 왜 걔를 챙기고 있어 그냥. 언니들 자리 없대. 빨리 옆으로 가. 자, 이렇게 우리 거래들 했다고 우리 아버지하고 시원태워 드리면서. 아유, 우리 안경 쓰신 남성분 진짜 심란하겠어 지금. 어떡하려고. 아 진짜 고개를 어디다 돌려야 될지를 모르겠어 이분은 지금. 남성분 나오셨다. 밑에 계시면 밑에 가보세요. 밑에 남성 두 분 있거든요. 네, 거기로 가세요. 거기. 아니 아니 밑에 남성 엄마? <laughs> 아니 아니 그 밑에 남성 두 분 계시잖아요. 글로 가세요. 아니 아니야. 그 밑으로 가세요. 여기로 오면 안 될 것 같아 여기. <laughs> 커플분들. 이것들이 레슬링을 하고 있어 그냥. 빨리 올라가. 야, 깜짝 놀랐잖아. 니들끼리 이 머리카락 어떡할 거야. 신발은 또 왜 벗었어? 빨리 올라가. 자, 우리 커플분들 정신 하나도 없죠? <laughs> 하필 자리를 거기 앉아가지고. <laughs> 여기 여자들끼리 이상하지. 옆에는 안경 낀 총각 혼자 타서 이상한 거 보지도 못하지. 또 옆에서 치마 또 어디 갔어? 너 또 왜 거기 갔어? 빨리 나와, 네 자리가. 이 남자 저 남자 다 건들고 있는데 다 성인이야. 너 건들면 안 돼. 큰일 나. <laughs> 자, 이렇게 진짜. 자, 이제 저희 정리하러 갈까요?
자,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우리 이제 마지막 정리하러 갈게요. 마지막이니까 우리 마지막 오빠. <laughs> 아, 이 오빠 옆에 좀 봐봐. 이 오빠 지금 V 할 때가 아니야. 얘 지금 뛰어내리려고 준비하고 있어. 얘 어떡하려 그래 진짜. 아, 나 진짜. 아, 얘네들 지금 왜 이래? 이번 타임 왜 이러는 거야? 뭘 또 V 하고 있어 이 남성 두 분은 진짜. 아, 나 진짜 미칠 것 같아. 이거 어떡하자는 거야 진짜. 아, 나보고 어떡하라고 이거를. 이걸 전부 다 한 타임에 전부 다 얘네들을 다 정리해야 된다고? 아, 나 진짜 차라리 내가 그냥 자살을 하지. 그냥 이거 어떡하려고 그래. 아, 언니들끼리 허벅지 만지지 마요. 냅둬요. 아우 진짜. 아, 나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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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가. 들어가 들어가. 아이고, 이 남성분 어떡하니? 어디 가요? 왜 뒤로 걸어? 아, 빨리 올라가 빨리. 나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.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. <laughs> 나 진짜 이러지 말자 얘들아. <laughs> 니들 왜 이러니 나한테? 내가 뭐 잘못했니? <laughs> 자, 다시 한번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맞아요, 여기까지만 할게요. 자, 우리 내리실 때 주위에 계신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잘 확인들. 야, 언니들 자리 없어, 자리 없어. 나와. 확인들 하시고 천천히 타시고 반대쪽으로 한번 한번 내려가시면 됩니다.